영상을 시청하시다가 이쪽 부분에 어떤 상품이 올라오면 아무거나 그냥 클릭을 하세요. 그러면 그게 쿠팡으로 넘어가거든요. 그럼 여러분들이 쿠팡 이용하실 때처럼 원하는 제품을 검색하셔서 사시면 돼요. 그러면 어, 채널에 좀 도움이 된다. 그걸 좀 말씀드리고요. 많은 좀 협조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정말 토픽감이에요. 해외 토픽감. 이재명이야말로 내란 우두머리고 내란 공범들은 민주당 의원들이고 국민들을 선동하는 내란 선동범들, 지금 뭐 스픽스나 매불쇼나 저 좌파 매체들 있잖아요. 김어준이나 이런 놈들이 내란 선동범들이에요. 열한 명 정도만 날려버리면 나라의 이 국정을, 정부를 운영할 수가 없어요. 지금 보세요. 산불 지금 진화 과정을 보십시오. 국민들이 이렇게 많이 돌아가신 이유도 엠비씨, 케이비에스를 비롯해서 이재명 보도만 했지, 지금 산불이 어느 방향으로 뭐 얼마만큼의 속도로 가니까 집을 지금 고소하지 말고 집을 버리고 빨리 대피를 하십시오라든지, 그러면 경찰들도 지금 이재명 때문에 저렇게 나라가 혼란스러워갖고 경찰 병력이 다 서울에 지금 집결해 있고, 그러니까 국민들의, 내가 그랬잖아요. 이재명 이놈이 국가 시스템을 다 망쳐놓은 거다. 군인 투입이 제대로 안 돼요. 그렇다고 해서 경찰 인력이 있어서 국민들의 안전을 도모할 수도 없어요. 이게 다 누구 때문이냐? 이재명 때문이죠. 이걸 괜히 우기는 게 아니잖아. 이재명이가 지금 뭐 하고 있어요? 한덕수 국, 저기 권한대행을 비롯한 국무위원들을 싹 다 도륙을 내겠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 말은 뭡니까? 국무위원이 열한 명 정도만 날려버리면 이게 정족수 문제로 나라의 이 국정을, 정부를 운영할 수가 없어요. 지금 대통령 날렸죠? 대통령 날리고 권한대행이 지금 대통령 수행을 하고 있는데 권한대행으로 또 날리겠다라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나머지 국무위원들을 절반을 날려가지고 대한민국을 아예 정체를 시켜놓겠대. 이게 바로 내란 아닙니까? 내란범들이죠. 민주당 놈이 지금 이재명이 꼽아놓은 초선 의원들이나 그 지시를 내리는 이재명이나 우두머리에 있는 내란 우두머리는 윤석열 대통령이 아니라 이거는 명백하게 내란 우두머리는 이재명이죠. 권력을 찬탈하기 위해서 국가 수반을 감금시켜버리고 그걸 대행하는 권한대행 한덕수를 한 번을 날린 다음에, 그것도 불법으로 우원식이라는 놈이 날린 다음에 헌법재판소의 판결이 나서 무죄가 났잖아. 기각이 돼서 돌아온 사람을 또 탄핵을 시키겠대. 그리고 국무위원들을 아예 절반을 날려가지고 이제는 국정이 완전히 마비가 되는 거예요. 마비가 돼서 지금 산불보다도 훨씬 더 혼란을 겪게 되는 거죠.
수장들을 다 지금 감옥에 감금시켜 놓고, 그러니까 뭐 경찰이던 군이던 소방이던 행정 업무건 이제 마비가 되는 거예요, 대한민국은. 그런 짓을 지금 민주당에서 하겠다라는 겁니다. 말이 됩니까? 이거는 정말 토픽감이에요. 해외 토픽감. 이재명이야말로 내란 우두머리고 내란 공범들은 민주당 의원들이고 국민들을 선동하는 내란 선동범들, 지금 뭐 스픽스나 여기 뭐 매불쇼나 저 좌파 매체들 있잖아요. 김어준이나 이런 놈들이 내란 선동범들이에요. 너무나 명확하잖아. 이거는 뭐 그럴 것 같습니다가 아니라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정부를 완전히 마비를 시켜놨잖아요. 국회의회 독재로. 그래놓고 총사퇴로 해서 재선을 치르겠다는 건 무슨 말이에요? 백육십구 석 플러스 야당이 백구십이 석인데 이거를 갖다가 국민의힘당 눈치를 안 보고 하겠다는 건 이백 석을 채우겠다는 거 아닙니까? 각종 다시 조작을 해갖고 백육십구 석? 아, 우리가 어느 정도 눈치 안 보려고 백육십구 석으로 책정해놓고 부정선거로 요만큼 했는데 안 되겠다. 다시 하자. 야, 백육십구 석 버려. 이것도 자기네들 성에 안 차는 거야. 버리고 다시 유월달, 칠월달에 조기 선거를 총선을 치러가지고 이번에는 이백 석으로 맞춰놔. 그래갖고 부정선거로 이백 석 해가지고 지네들이 다 그냥 헌법도 개정하고 난리 거 그냥 동의 없이 지들끼리 다 하겠다. 개헌도 마음대로 하고. 민주당 초선 의원들이 누굽니까? 이재명이가 뽑아놓은 놈들 아니에요. 국민의힘당 초선들은 대부분 총선을 말아먹은 한동훈이라는 놈이 꼽아놓은 한 이십 명 되고, 여기 한 백이십, 백삼십 명이 초선 의원인데 민주당에 이거 이재명이 다 똘마니들이란 말이에요. 걔네들이 지금 이재명 지령받고 이런 놈을 풀어놓으니까, 그래서 빨리 즉각 지금 검찰이 하루 만에 상고하고 고법에서 바로 이례적으로 어, 소송 기록을 대법원에 바로 접수를 해버린 거 아닙니까? 빨리 이 새끼를 쳐버리겠다. 음? 한덕수 권한대행뿐만이 아니라 국무위원까지 싹 다 최소한 절반을 날리겠다. 국정을 완전히 마비를 시, 대한민국 정부를 아예 마비를 시키겠다. 이게 바로 내란이고 폭동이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국가의 체제 자체를 그냥 뒤집어 엎는 거예요. 지가 이거는 쿠데타죠, 쿠데타. 멀쩡한 정권을 갖다가 흔들어가지고 선동해가지고 내란을 벌여갖고 이 새끼가 지가 정권을 먹겠다고 지금 내란 선동과 내란을 저지르고 있는 거예요. 연쇄 탄핵. 국무위원은 백오십일 석 재적의원의 과반 이상만 돼도 탄핵시킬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민주당이 마음만 먹으면 다 날릴 수 있는 거예요. 국무위원은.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 국무총리를 다시 강하게 압박하고 있다. 누가? 이재명과 그의 아이들이.
자, 공직선거법 무죄 선고 받자마자 이지랄 하죠. 박찬대 이 새끼 반드시 목을 쳐야 돼, 이놈은. 한덕수 권한대행에게 회동을, 야, 이 새끼야, 니가 같은 놈이 무슨 회동을 제안을 해? 대통령을 만나겠다는 거와 똑같은데, 이 깜도 안 되는 새끼가. 어? 헌법소의 책무와 재난대책의 선택 문제가 아니다. 너네들은, 그렇지, 그런 재난에 대해서는 신경 안 쓰지. 오로지 이재명의 방탄에만 신경 쓰는 놈들이 니는 아니냐. 그러니까 무죄 받고 간다는 데가 이재명의 고향만 갔잖아. 물론 거기가 산불 피해가 제일 많았지만 그전에는 가지도 않았어요. 지 방탄하기 바빴지, 그 전날까지만 해도. 자, 아무튼 뭐 전현희 이거 뻔한 거죠. 이거 이런 것도 사기쳤던 것들이 지금 사과도 안 하고 계속 사기치고 있는데 협박까지 하고 있죠. 자, 그래서 지금 얘네들이 카드를 낸 거는 국무위원까지 싹 다 날리겠다는 겁니다. 이재명이가 어떻게 내란을 저지르고 있는지. 그래서 조희대 대법원장은 어, 소신이 있는 분이고 문재인 정부 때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대해서 무죄를 갖다 혼자만 이렇게 무죄. 그게 지금 맞잖아. 다 그게 무죄로 선고가 났고 그 아비규환 속에서도 소신을 지키는 재판관으로서 지금 대법원장이 돼 있는데 조희대 대법원장은 원칙을 지키는 몇 안 되는, 물론 이제 여러분들이 이런저런 답답한 면이 있기 때문에 조희대 대법원장을 갖다가 이렇게 뭐 비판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물론 그분들도 존중해요. 근데 이명수라든지 과거에 뭐 이런 양승태 대법원장을 비해서는 훨씬 소신이 있고 대법원장 되자마자 정말 이 룰들을 많이 바꿨어요. 어, 이 좌파들이 만들어 놓은 룰들을 싹 다 바꿨단 말이에요. 하나하나씩 지금 바꿔놓는 상황에 지금 이 고법에서 저질러 놓은 이재명의 무죄 판결에 대해서 누가 지시를 했겠어요? 조희대 대법원장이야. 빨리 갖고 와. 그러니까 고법 원장도 빨리 하루 만에 이례적으로 하루 만에 검찰과 동시에 같이 소송 기록을 올린 거예요. 이러면 이제 어 최소한 십 일 이상은 더 빠르게 진행할 수 있고, 이거는 뭐 파기 환송을 할 것이냐, 파기 자판을 해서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재판관의 전원합의체로 파기 자판을 해가지고 이재명에 대한 유죄 선고를 사월 말이나 오월 달에 때리느냐 마느냐, 확정을 짓느냐 마느냐는 지금 조희대 대법원장의 의지와 의중에 달려있다.